선크림 안 바르면 피부암 걸릴 확률이 높아져요. 선크림을 꼭 발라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햇빛은 피부에 엄청난 영향을 준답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주름과 잡티를 만들어요. 심지어 피부암의 원인이 된다는 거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자외선 차단 왜 중요할까요? 첫째, 피부 노화를 막아줘요. 선크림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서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도록 도와준답니다. 둘째, 기미 주근깨 잡티 예방. 선크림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서 깨끗한 피부톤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셋째, 피부암 예방. 선크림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여서 피부암 발생 위험을 낮춰준답니다. 선크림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SPF 지수가 30 이상, PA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SPF는 자외선 B를, PA는 자외선 A를 차단하는 정도를 나타낸답니다. 그리고 피부 타입에 맞는 선크림을 고르는 것도 중요해요. 지성 피부는 유분기가 적은 제품을, 건성 피부는 보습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선크림 언제 얼마나 발라야 할까요? 외출 30분 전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얼굴, 목, 팔, 다리 등 햇빛에 노출되는 부위 전체에 발라야 해요. 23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특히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놀이를 할 때는 더 자주 덧발라야 한답니다. 자, 이제 선크림의 중요성 확실히 아셨죠? 오늘부터 선크림 잊지 말고 꼭 바르세요. 건강하고 예쁜 피부 선크림으로 지켜봐요.